어, 요것도 이제 앞에 테마랑 비슷한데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이니까 이거는 이제 기울기부터 구하자 얘들아. 기울기니까 영에서 마이너스 일 빼면 몇? 일. 이에서 사 빼면, 그래서 기울기를 고등학교에선 M으로 많이 쓰지. 물론 여기에서 뭐라고 나왔어? A라고 나오긴 했고. 그래서 너희가 만약에 얘들아 마이너스 일 콤마 사를 기준으로 보면 y 빼기 와이 원은 m의 x 빼기 엑스 원 이렇게 풀 수도 있고, 영 콤마 이를 기준으로 보면 이거에 얘들아 x 빼기 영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 맞아? 자, 위에 것처럼 풀면 y는 마이너스 이엑스에 마이너스인데 넘어가니까 더하기 몇? 이. 밑에 것도 얘들아 어떠니? 마이너스 이엑스인데 더하기 몇? 이. 그럼 뭐가 됐든 어때? 똑같지 않니? 뭐 물론 뭐 이렇게 중학교 때 기억 있는 친구들은 얘들아 y절편을 너무 대놓고 주지 않았냐? 그러니까 바로 얘들아 y절편 자리에 이라고 쓸 수도 있지만 최대한 그냥 y 빼기 와이 원은 m의 x 빼기 엑스 원 공식을 이용했으면 좋겠어. 그래서 a 더하기 b는 몇? 영 될 거니까 일 번 나오게 될 것이고.